여러분은 혹시 목숨을 걸고 지켜내야 할 가치가 어디까지라고 생각하시나요? 눈앞의 위협에도 불구하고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신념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는 조선이라는 나라가 마주했던 그 질문의 한가운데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오랑캐에게는 결코 고개를 숙일 수 없다는 비장한 다짐을 품었던 조선의 신하들, 그들의 굳건한 신념 뒤에는 상상하기조차 힘든 비극적인 선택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과연 그들의 흔들림 없는 신념은 위태로운 조선을 구원했을까요? 아니면 오히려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의 씨앗이 되었던 것일까요? 조선이라는 나라는 그 오랜 역사 속에서 중화 문명의 적통을 잇는다는 자부심이 대단했죠. 특히 후기에 접어들수록 명나라를 섬기는 것은 당연한 도리이자 세상의 이치로 여겨졌습니다. 스스로를 문명국의 일원으로 여기며 야만적인 세력에게 굴복할 수 없다는 강한 민족적 자존심, 그리고 유교적 대의명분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그들의 정신세계를 지배하고 있었던 것이죠. 반면 북방에서 새롭게 떠오르던 후금, 훗날의 청나라는 그저 미개한 오랑캐로 치부하며 멸시하는 시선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이러한 사상적 토대야말로 당시 조선을 움직이는 가장 큰 원동력이었습니다. 하지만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1627년 정묘호란이 발발하며 후금의 위협은 현실로 다가왔죠. 비록 형식적인 화친을 맺었지만 조정 내에서는 오랑캐와는 결코 화친할 수 없다는 강경한 목소리가 거세게 터져나왔습니다. 이른바 척화파 신하들이었죠. 그들은 대의명분과 민족적 자존심을 걸고 후금과의 교류를 단호히 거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임금과 신하들이 한데 모인 조정은 매일같이 격렬한 논쟁으로 들끓었습니다. 신하들은 한치의 양보도 없이 척화론을 맹렬히 외쳤고 그들의 목소리는 마치 성난 파도처럼 조정 전체를 뒤흔들었죠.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외교 정책은 극명한 대비를 보였습니다. 명나라 사신을 맞이할 때면 조선은 온갖 정성을 다해 웅장하고 화려한 의례를 치렀습니다. 마치 세상의 중심을 대하는 듯한 극진한 태도였죠. 하지만 후금 사신이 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들을 향한 조선의 태도는 차갑고 냉대 가득한 것이었죠. 심지어는 무시와 경멸의 시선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서책을 탐독하며 성리학적 대의명분을 다지던 유생들의 모습에서도 이러한 굳건한 신념은 고스란히 묻어났습니다. 그들에게 후금은 그저 오랑캐일 뿐 결코 동등하게 마주할 상대가 아니었던 겁니다. 이렇게 굳건한 신념은 조선의 자존심이자 국가를 지탱하는 정신적 기둥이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이러한 확신이 오만으로 변질되기도 하고 다가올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애써 외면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오랑캐에게 굴복은 없다는 결연한 의지 속에서 조선은 스스로 고립의 길을 걷고 있었던 것일까요? 그들의 눈앞에는 이미 거대한 폭풍이 다가오고 있었지만 아직 그 누구도 그 폭풍의 크기를 짐작하지 못했습니다. 오직 굳건한 신념만이 조선의 하늘을 지배하고 있었을 뿐이었죠. 이처럼 조선의 신하들은 대의명분이라는 깃발 아래 굳게 뭉쳐 있었지만 그들의 앞날은 예측할 수 없는 격랑 속으로 점점 더 깊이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조선의 신하들은 대의명분이라는 깃발 아래 굳게 뭉쳐 있었지만 그들의 앞날은 예측할 수 없는 격랑 속으로 점점 더 깊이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과연 목숨을 걸고 지켜야 할 가치가 어디까지일까요? 오랑캐에게 굴복할 수 없다는 비장한 다짐 뒤에 조선의 신하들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비극적 선택과 마주해야만 했습니다. 그 굳건했던 신념은 과연 조선을 지켜냈을까요? 아니면 돌이킬 수 없는 더 큰 비극의 씨앗이 되어버렸을까요? 정묘호란을 겪은 이후 조선의 조정에는 오랑캐와는 결단코 화친할 수 없다는 강경한 목소리가 점차 압도적인 우세를 점하게 되었죠. 명나라를 부모의 나라로 섬기며 사대의 예를 다하는 정신, 그리고 금수와 다름없는 오랑캐를 배척해야 한다는 존화양의의 확고한 신념이 바로 조선을 지탱하는 흔들림 없는 정신적 기둥이었던 겁니다. 이는 단순히 외교적인 태도를 넘어 스스로의 정체성과 민족적 자존심을 지키려는 몸부림이자 유교적 대의명분에 깊이 뿌리내린 굳건한 믿음의 표현이었습니다. 임금과 신하들은 한 목소리로 척화론을 맹렬히 주장하며 후금, 즉 훗날의 청나라와의 어떠한 타협도 단호히 거부하는 강경한 노선을 고수했습니다. 마치 차가운 북풍이 매섭게 몰아치듯 조정의 분위기는 점점 더 강경하게 굳어져갔고 그 누구도 이 확고한 기조에 감히 이의를 제기하기 어려운 상황으로 치달았습니다. 명나라 사신을 맞이할 때는 웅장하고 성대한 의례를 갖추어 극진히 대접했지만 후금 사신에게는 냉대와 노골적인 경멸의 시선을 숨기지 않았던 그들의 태도에서 조선의 외교 노선이 얼마나 일방적이고 단호했는지 여실히 엿볼 수 있는 대목이죠. 이처럼 굳건한 신념은 조선의 자존심이었지만 동시에 눈앞에 다가올 거대한 폭풍을 제대로 보지 못하게 가리는 두꺼운 장막이 되어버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1636년 겨울 그 거대한 폭풍은 예상보다 훨씬 더 파괴적인 모습으로 조선의 문을 사정없이 두드렸습니다. 청나라의 태종은 직접 10만 대군을 이끌고 압록강을 건너 조선을 침공해왔으니 일찍이 경험하지 못한 엄청난 규모의 침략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진군은 그야말로 파죽지 새로 이어졌습니다.
채 한 달도 되지 않아 조선의 수도 한양은 함락될 위기에 처했고요. 인조 임금은 급히 남한산성으로 피신했지만 그곳에서의 겨울은 그야말로 혹독한 시련의 연속이었습니다. 매서운 칼바람이 성벽을 때렸고 식량은 바닥을 드러냈죠. 성 안의 모든 이들은 추위와 굶주림에 시달리며 희망의 불씨가 점차 사그라드는 것을 온몸으로 느껴야 했습니다. 병사들의 사기는 땅에 떨어졌고 민심 또한 동요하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이대로 버틸 수 있을까요? 아니면 피할 수 없는 굴욕적인 선택을 해야만 할까요? 그 물음은 매 순간 모두의 마음을 짓눌렀습니다. 성 안에서는 매일같이 살을 에는 듯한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끝까지 싸워 명예를 지켜야 한다는 척화파의 외침과 더 이상의 희생을 막기 위해 잠시 굴욕을 감수하고서라도 백성의 목숨을 구해야 한다는 주화파의 간절한 호소가 팽팽하게 맞섰죠. 임금의 고뇌는 깊어만 갔습니다. 백성들의 고통을 외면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시간이 흐를수록 청군의 포위는 더욱 좁혀졌고 조선은 고립무원의 상태에 놓였습니다. 더 이상 희망의 빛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굳건했던 신념도 처절한 저항도 냉혹한 현실 앞에서는 그 힘을 잃어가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버틸수록 백성의 피해는 커져만 갔고 더 이상 견딜 힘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결국 조선은 피할 수 없는 굴욕적인 항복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 소식을 들은 신하들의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지는 듯했을 겁니다. 오랑캐라 비하했던 이들에게 무릎을 꿇어야 한다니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고 생각한 이들도 많았을 테죠. 그들의 눈에는 슬픔과 분노, 그리고 깊은 절망이 가득했을 겁니다. 한 나라의 임금이 이토록 처절하게 굴복하는 모습을 보며 조선의 찬란했던 자존심은 산산조각이 나버렸으니까요. 1637년 정월, 얼어붙은 대지 위 삼전도라는 이름의 작은 벌판에서 조선의 비극은 그 정점에 달했습니다. 인조임금은 청태종 홍타이지 앞에 나아가 차디찬 바닥에 무릎을 꿇고 세 번 절하고 아홉 번 머리를 조아리는 삼배구고두의 치욕적인 예를 행해야만 했습니다. 그의 뒤편에 선 신하들과 멀리서 이 장면을 지켜보던 수많은 백성들의 눈에는 슬픔과 분노, 그리고 깊은 절망이 교차했을 겁니다. 한 나라의 임금이 이토록 처절하게 굴복하는 모습을 보며 조선의 찬란했던 자존심은 산산조각이 나버렸으니까요. 그날의 차가운 바람은 단순한 추위가 아니라 조선의 심장을 찢는 비통함 그 자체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비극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끝까지 항복을 반대하며 굳건한 신념을 지키려 했던 척화파 신하들에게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참혹한 운명이 기다리고 있었죠. 대표적으로 윤집, 오달제, 홍익한과 같은 분들은 사막사라 불리며 청나라 심양으로 끌려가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대의를 위해 기꺼이 목숨을 내던졌지만 그 대가는 너무나도 가혹하고 잔인했습니다. 또한 많은 척화파 신하들이 유배를 가거나 혹은 굴욕적인 현실 속에서 침묵하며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들의 삶은 결코 예전과 같을 수 없었겠죠. 나라의 명예를 지키려 했던 그들의 굳건한 신념은 결국 국가의 멸망을 막지 못하고 개인의 참혹한 희생으로 귀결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비통한 역사의 한 페이지는 과연 우리가 무엇을 위해 싸우고 무엇을 포기해야 하는지에 대한 묵직한 질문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조선의 신하들이 보여주었던 굳건한 신념과 그에 뒤따른 참혹한 희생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묵직한 질문과 깊은 성찰의 기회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과연 그들은 무엇을 위해 자신들의 목숨을 걸고 그토록 처절하게 싸웠을까요? 그리고 그들이 지키고자 했던 대의와 원칙은 정녕 그 모든 것을 감당할 만한 가치가 있었던 것일까요? 삼전도의 치욕스러운 굴욕과 끝내 청나라 심양으로 끌려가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했던 척화파 신하들의 운명은 굳건했던 신념이 현실의 냉혹한 파도 앞에서 얼마나 무력해질 수 있는지 혹은 그 대가가 얼마나 가혹할 수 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아픈 역사의 한 단면으로 지금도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그들은 오랑캐에게 굴복할 수 없다는 흔들림 없는 일념 하나로 자신들의 모든 것을 기꺼이 내던졌습니다만 그 숭고하고 비장했던 다짐은 결국 국가의 멸망을 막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수많은 개인의 참혹한 희생으로 돌아오는 뼈아픈 비극을 낳고 말았으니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나라의 명예와 유교적 대의명분을 지키려 했던 그들의 강렬한 의지는 거대한 현실의 벽 앞에서 마치 거센 파도에 부서지는 모래성처럼 허무하게 무너져 내리는 비참함을 안겨주었을지도 모릅니다. 그 순간 그들이 느꼈을 절망감과 무력감은 과연 어떤 것이었을지 상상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이처럼 가슴 아픈 역사의 비극은 단순한 과거의 이야기에만 머무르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날 더욱 분명하게 기억해야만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사회는 수많은 가치와 현실의 충돌 속에서 끊임없이 흔들리고 있죠. 개인의 소중한 신념과 공동체의 더 큰 이익, 혹은 이상적인 목표와 냉혹한 현실적인 실리 사이에서 우리는 매 순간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깊이 고민하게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병자호란 당시 조선의 신하들이 마주했던 그 처절한 딜레마는 비록 시대와 상황은 완전히 다르지만 본질적으로 오늘날 우리 또한 직면하고 있는 근원적인 문제와 크게 다르지 않을 것이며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무엇을 위해 끝까지 싸워야 하며 또 어떤 순간에는 과감히 포기하거나 유연하게 타협해야 하는 걸까요? 어떤 신념은 목숨을 걸고서라도 지켜야 할 절대적인 가치가 있지만 또 다른 신념은 냉정한 현실을 직시하고 변화를 받아들이는 용기가 더 큰 지혜를 가져다 줄 때도 있는 것은 아닐까요? 병자호란이라는 격변의 소용돌이 속에서 조선의 신하들이 겪었던 그 깊은 고뇌는 이처럼 명확한 정답 없는 질문 앞에서 우리에게 묵직한 성찰의 시간을 선사합니다. 그들의 비극적인 선택은 단순히 과거의 실패를 넘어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굳건한 신념, 그리고 국가의 운명 앞에서 개인이 감당해야 했던 헤아릴 수 없는 고통과 좌절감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과연 우리는 그 거울 속에서 무엇을 보게 될까요? 역사의 거대한 격랑 속에서 고뇌하고 때로는 희생했던 모든 이들의 인간적인 면모를 이제는 승자와 패자의 관점을 넘어 따뜻한 시선으로 되새겨 보아야 할 때입니다. 그들의 비장했던 선택이 남긴 교훈과 깊은 그림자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여전히 유효하고 강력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때로는 변치 않는 굳건한 신념이 우리를 지탱하는 가장 큰 힘이 되기도 하지만 또 때로는 냉정한 현실을 직시하고 유연하게 변화를 받아들이는 용기가 훨씬 더 큰 지혜와 진정한 발전을 가져다 줄 수도 있다는 깨달음 말이죠. 이처럼 아픈 역사가 우리에게 주는 묵직한 질문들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어떤 의미로 다가갈지 진심으로 궁금합니다.